안녕하십니까. 아빠와 아들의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수 어항에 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어항. 저희는 어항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개. <clears throat> 오호, 도윤이도 나오려고? <laughs>
한번 잘 보세요.
어, 한번 잘 보세요. 그랬어? 어, 어 수평을 확인하는 도구, 도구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원래는 혼자 촬영하려고 했는데 도윤이가 밥 먹다가 와서 지금 갑자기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, 여기 있는데 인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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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도 어, 많고 그리고 어, 뭐, 뭐 해초도 많이 자란 거예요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예. 제가 이 어항을 하게 된 이유는 도윤이 어떤 발달과 어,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.
물고기 밥 안 줬어?
물고기 밥 줘야지. <laughs> 아마 촬영하는데 <clears throat> 물고기 밥 줘야지. 도윤이가 밥 줄래?
음,
어때? 밥 줄 수 있을까?
아빠가 손 대고 밥 줘.
아빠가 하는 게 나, 나을 것 같아?
어, 나는 보기만 할 건데?
음흠. 그럼 일단 이게 잠깐만 저 들고 있어봐.
응.
가면서 돈이 손이 나오게 <laughs> 하면 안 되고. <laughs> 좋아 좋아. 알았어, 아빠 가지고 있을게. 어. 이렇게 촬영하는 거고. <clears throat> 일단 저희는 밥을 어떤 걸 주죠? 구피 사료. 저희가 키우고 있는 물고기는 구피와 그리고 어, 체리새우, 빨간색 체리새우를 키우고 있습니다. 구피는 어디 있니? 구피야? 일로 와봐. 구피가 사람을 알아봅니다. 저희 집, 저희 집 물고기는 사람을 알아보죠. 구피야 여기 봐라. 구피야. 오, 저기서 황금색 구피가 있습니다.
우리가 손가락 그렇게 하지 마.
응.
그 입에 들어가는 거야.
찍고 있습니다. 자, 어, 자, 밥을 주고 있습니다. 밥을. 아빠의 밥 줬지 이렇게. 저희 구피 사용 원칙은 밥을 이, 삼 일에 한 번씩 주는 거죠. 이, 삼 일에. 매일 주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
이, 삼, 일, 일 동안.
음, 이, 삼 일 동안 한 번씩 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. 근데 이게 수초가 많아서 잘 안 보인다, 맞지? 밥 먹는 게.
누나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응. 아, 일로 하지 말고.
자, 밑에 새우는 체리새우 되겠습니다. 체리새우, 빨간색 새우. 생각보다 이게 잘 화면에 안 잡히네요.
밥 먹는 게 여기 여기 큰 어항. 옆, 옆에 어항은 삼십 큐브 사이즈고 왼쪽 어항은 십오 하이 큐브. 청소를 안 했더니 지저분하네요. 이렇게 밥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구피들은 떠있는 먹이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떠있는 먹이를 좋아합니다. 음, 불 때문에 화면이 너무 밝게 보이나?
이거 밥에 올려서 먹을래?
이렇게 끄면 이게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.
이거 안 먹을래? 그냥 장조림 먹을래, 안 먹을래?
오, 잘 보인다, 잘 보인다.
어, 흰밥에 얹어서 먹어볼래?
자, 구피가 애기가 태어났습니다. 애기가 태어났어요. 그래서 빨리 작은 수조에서 큰 수조로 애기를 옮겨줘야 되는데
여, 여기로 찍을 건데?
다 사라졌다. 에헤이, 다 사라졌어. 헉, 언제 나왔지 애기를? 그래서 수초가 너무 많아서, 수초가 많으면은 구피 새끼들이 잘 숨어 있을 수 있어요. 어, 아우, 안 잡힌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제발 일로 들어와. 이게 분리를 안 해주시면 엄마 아빠가 음, 엄청 작아.
아주 작아.
다 잡아먹기 때문에 분리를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많은데 애기들이 근데? 아, 진짜 안 잡힌다. 큰일 났다. 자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, 들어온나, 들어온나. 애꿎은 개구리 밥만 자꾸 잡히네. 아, 너, 넓은 수조로 가야 돼, 제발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잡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갑자기 구피 애기가 태어났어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아, 빨리 가자. 잡아라.
음.
앵글이 안 나오는구만. 잡았다, 잡았다.
어? 더 작아?
엄청 작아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자, 친, 동생도 왔다, 동생. 와, 엄청 작아. 엄청 작습니다. 와, 형아들에 비해서 엄청 작네. 한 마리 구출 성공. 몇 마리 나왔나? 세 마리 나왔나? 네 마리 나왔나? 야, 이 큰 데로 가자, 제발. 한 번에 잡혀라.
아, 새우 너, 너들 말고 새우 너 안 가도 돼. 옆에 새우 많아. 일로 와. 야, 너 엄마랑 어, 잡는 게 너무 힘드네. 어디지? 여기 밑에 있네, 밑에. 여기 밑에 있네. 아, 내가 거꾸로 잡아서 그런가? 어, 두 마리나 있다. 이번에 잡겠다! 아, 잡는 게 너무 힘드네. 다 옮기고 촬영을 이어가도록 할게요. 음. 앞에를 조금 치워줬더니 조금 더 잘 보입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조명, 조명을 끄면 끈 거랑 킨 거랑 킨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한, 하네요. 네, 이런 불빛이 보여가지고. <clears throat> 아니, 다른 유튜버 분들은 엄청 선명하게 잘 보이던데. 자, 여기도 보세요. 오, 여기는 작은 애기들을 여기로 옮겨줬습니다. 너무 작아서 화면에 담기 힘들 정도로 엄청 작답니다.